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십일월 십사일 날 또 열린다고 합니다.
네, 이공이공 수학 능력 네.
이공이공.
시험입니다. 야.
저희도 뭐 그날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뭐 서로 뭐 도시락을 싸주는 사람들도 있었고. 우리 형 벌써 졸업이라니.
대학원도 가고, 예?
그래. 야, 형, 야, 형 진짜 대학교 입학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진짜.
어 그러니까 내가 처음 대학교 입학했을 때 형 보지 않았어요?
어, 맞아. 야, 내가 너 수능 갈 때 도시락까지 싸줬잖아.
그래.
아, 대학교를 들어가고 오티를 다니다가 사월 달인가 오월 달에 이렇게 등교길에 저희 빅히트의 캐스팅 담당자분께서
연습생, 연습생 처음 했을 때가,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기억난다.
그럼 그 대학교가 정말 어떻게 보면 운명이었던 거네요. 이 학사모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네.
그렇죠.
아,
그렇죠.
방탄소년단의 진을 만들어준 학사모예요, 여러분들.
그, 그, 그 대학교가 아니었어 봐. 그러면
그래, 못
맞아.
어, 못
만났다니까.
그래.
간다니까 이게 쉽지 않아.
어.
우리의 운명을 이렇게 만들어준 학교라고 할 수
어.
와, 이걸 졸업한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네요.
있지.
그러면 어떻게 보면 대상보다도 더 큰 의미 아닌가.
그래. 어. 그래?
네, 뭐, 뭐 아무튼.
아, 여러분 어쨌든 지금
아, 저희 아미 여러분들 수능 잘 보시라고 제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도시락을 싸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그럴 수가
싼다고요? 아니에요? 아,
저나 좀 싸주세요.
없으니, 아니, 그럴 수가 없으니, 네, 제 잘생긴 만큼 꼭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아쉽다, 아쉽다.
아, 그리고 긴장은 너너 해.
그걸 먹죠. 오랜만에 그게 먹고 싶은데 형이 이제 어 남준이 형 그때 수능 갈 때 해줬던 밥과 네, 그거 맛있었어요.
어, 그 밥 맛있었죠. 그, 그 밥에는 근데 그게 하나도 안 돼.
제가 그
소금 이런 거, 간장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간.
맛있었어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버섯을 먹기 시작한 날
그때 버섯, 뭐 닭가슴살, 애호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제가 편식이 되게 심했는데 형 밥 먹고 제가 버섯이 맛있어가지고 그때부터 막 먹었어요.
편식쟁이였군요.
네, 저 되게 편식이었어요.
저희도 뭐 그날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뭐 서로 뭐 도시락을 싸주는 사람들도 있었고 응원을 해준 사람들도 있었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정말 어쨌든 어, 정말 어떤 결과가 있던 간에 정말 꼭 어, 노력에 보답받는 그런 수학 능력 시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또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여러분?
저희 방탄소년단이 수험생 여러분들 기를 드리기 위해서 기를 받아 싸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힘내세요.
원하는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친구들도 힘내라야.